왜 이러는 걸까요?
나비!
뭐해?
아, 해독 하러 가다가 흑역사 생성.
사냥을 시작하지.
안녕하세요.
이신지 모르겠지만 도망갈 준비하셔야겠어.
아이고 이런.
아이, 아직 준비 안 됐는데.
빙글 돌아가는 짱구의 하루.
이거나 먹어라. 아야, 나를 때렸으니 너도 맞아라. 이 공도 재활용 못하게 부숴버려.
그렇다면 여기 고기방패가 있다는가? 이곳에 아주 먹음직스러운 것이 있으니 따라와 보게나. 바로 이곳에. 그게?
아니, 없어요, 그냥.
야, 술사, 어디 갔어? 나 당황스럽다.
그럼 왜 기다렸어?
뭔 소리지?
시끌시끌하네. 무슨 일 있나? 이 여유로운 산책 시간 너무 좋고 이제 편안하게 해독해볼까? 서로 정했다. 자리도 비켜줬으니 180조 억으로 가보자고.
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?
뭐지? 나한테 오나? 아, 근처에서 어그로 끄는 거였구나. 다시 해독하러 가볼까?
안녕하세요.
아니, 너 나 좋아하냐? 왜 나만 따라다녀?
자, 이제 맛있는 고기 방패를 쫓아가세요. 왜 안 따라갔지? 판자 부수는 동안 전차로 도망가. 기사님, 빨리 출발해주세요. 아니요, 모르는 사람입니다. 출발해주세요.
안내방송 드립니다.
그게 뭔데? 왜 심장이 아직도 뛰지?
안녕하세요.
너의 죽음의 전차.
하하, 달려라 달려. 전차야, 멈추지 마. 살려줘.
쇼하지 말고 나와.
함 지루하던 참이었는데 드디어 내가 나설 차례인가? 다들 해독하도록 해. 첫 구출은 나의 것이다. 지명수배도 주술사가 걸렸으니 딱이군. 자, 여러분, 예사의 구출 강의 시작합니다.
이 녀석 그래도 난 잠식전 구출해낸다. 자, 이제 잡히지 않게 알아서 도망가렴. 헤이 친구, 어서 도망가.
난 한 놈만 패.
아까 공으로 때린 거 사과할게. 우리 살살하자.
신사숙녀 여러분, 한번 달려보자고.
아 맞다, 공 없지. 아, 뭔가 이렇게 쓰러지니까 공일 맞은 기분이라 더 슬퍼.
텔레파시 전송에 실패하였습니다.
아이고, 또 지수라서 구하러 갈 수가 없네.
호랑이 용병이 구출을 간다. 다들 비켜라. 자, 이번엔 용병의 멋진 구출쇼 갑니다잉. 하야, 난 이대로 끝낼 수 있어. 난 여기까지인가 봐. 하암, 졸음이 쏟아지네. 게임 끝나면 깨워줘.
거기서 자면 입 돌아가. 창원으로 돌아가서 자렴. 퇴근은 빨리 하는 게 좋으니까 칼퇴 시켜줄게.
지수만 몇 번 되는 거야. 덕분에 이번 판은 얌전히 해독만 해서 좋긴 했다만 지명수배 세 번은 너무한 거 아니오. 그럼 게임 마무리 작업을 하러 가볼까.
아들 해독 중크크.
하지만 나술사 그런 거 눈치채려면 한참 멀었.
왜 이러는 걸까요?
나비!
뭐해?
아, 해독 하러 가다가 흑역사 생성 중. 아, 부끄러워라. 어디 숨을 곳 없나.
나비! 아드는 이미 완성됐어.
와, 아드가 켜졌네. 에이, 나 평소에도 중고 해독기 만들어두잖아.
그렇긴 한데 뭔가 웃긴 일이 있었던 것 같단 말이지.
다 다른 얘기로 자연스럽게. 뜻도 빨리 문 열고 나가주자. 어서 빨리 탈출해. 오늘따라 문 여는 속도가 느린 것 같다. 빨리 빨리 탈출할래. 여러분 빨리 기억에서 지우세요.